<clears throat> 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충주지씨 집안의 가훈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충주지씨는 본관이 충주이고 시조는 지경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분이 충주지씨의 시조입니다. 충주지씨의 시조 지경은 원래 중국 송나라 홍농 출신인데 그분은 서기 960년, 그러니까 고려 광종 11년에 태학사로서 고려의 사신으로 왔다가 우리나라 고려가 너무 좋아서 거기에 정착하기로 결정했는 분이 바로 지종해, 지경 그분입니다. 그런데 지경 이 시조는 벼슬이 금자 광록대부로 평장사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 후 지경 할아버지의 육세손인 지종해라는 사람이 문화시랑 평장사를 지낸 후 추우 선백에 봉해져서 충주에 눌려 살면서 세거하게 되었으므로 후손들은 본관을 충주로 삼아 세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충주지씨는 단양지씨, 광주지씨 등 본관이 89개나 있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전부 충주를 제외한 나머지는 본관은 살고 있는 지방의 이름을 붙이는 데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충주지씨 단본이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충주지씨는 그 후에 자손이 많이 번창함에 따라서 이렇게 5개로 분파를 했습니다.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지 여기를 한번 잘 보시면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충주지씨 가문에는 <clears throat> 그 두 왕조를 통해 가지고 유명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근데 그분들의 이름을 여기 다 열거를 할 수가 없는 때문에 그 중에 몇 분의 이름만을 여기다가 적었습니다. 특히 지청천 장군은 이 독립운동가로서 일본 사람들이 아주 미워하는 사람 중에 한 분이 바로 지청천입니다. 일본 사람들의 길을 다 꺾고 일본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일선에서 서오는 사람이 바로 싸우는 사람이 지청천입니다. 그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은 지씨가 미워서 있지도 않는 이상한 말, 즉 조선의 제일 쌍놈은 천방지축 마골피다 하는 그런 쓸데없는 말을 만들어내 가지고 지씨를 아주 모독하게 이루었습니다. 천씨도 어떠냐 하면은 천만리 장군이라고 하는 분이 이여송의 부대장인데 아주 임진왜란을 일본놈이 실패로 이끌었는 장본인이 바로 천만리 장군입니다. 그래서 천씨하고 지씨를 너무 미워가지고 있지도 않는 천방지축 마골피 하는 말을 만들었다 하는 속설이 있습니다. 그러면요, 오늘 이 시간에는 <clears throat> 선조 고종 때 학자고 호가 북남이라고 하는 지응현 할아버지가 남기는 교훈의 말씀을 하나 적어봅니다. 상부상조라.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런 때문에 서로 의지하고 서로 도우며 행복하게 잘 살아라 하는 것이 바로 지응현 할아버지가 남기는 상부상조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리고 또 이분이 남긴 말이 근검절약이라. 우리 후손들은 전부 부지런하고 검소하고 그 다음에 절도 있고 절약을 하고 살아라 하는 것이 지응현 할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이걸 정리하면은 부지런하고 검소하며 절약하면서 건전하게 살라 하는 것이 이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지덕봉 할아버지, 그분은 조선 말기의 학자입니다. 이분이 남기는 말씀 중에 하나가 내석존음이라. 이 말은 시간을 아끼고 시간을 소중하게 잘 활용하라 하여라 하는 말씀을 남겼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충주지씨 집안의 이야기를 했습니다.